안녕하세요. 시공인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? 히오스 재밌죠? 요즘에 아주 이제 고수 유저만 꽤 많이 보여서 어 이제 고인물을 넘어서서 이제 한 석유, 석유도 부족한가? 거의 이제 완전히 이제 엑기스들만 남은 히오스판이 되고 있습니다. 점점 농축, 농축, 농축. 예, 농축을 떠나서 이제 고체가 될 것 같은데, 저번 영상에서는, 영상 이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손이 느린 사람은 이제 자가라를 해야 된다는 거 이제 이해하셨을 거예요. 근데 자가라 할 때 절대로 찍으면 안 되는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. 오늘은 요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릴게요. 자가라가 절대 찍으면 안 되는 영상이 뭐냐면요, 그 사 렙 때 세 번째 특성입니다. 이 자가라 때릴수록, 자가라가 적 영웅을 때릴수록 공격력이 조금씩 세지는 게 있어요. 이제 띠링 띠링 하면서 동전 소리 나, 때릴 때마다 동전 소리 나면서 세지는 특성이 있는데, 이거는 찍으면 안 됩니다. 제가 자가라를 한, 어? 한 삼천 판 하면서도 이 특성은 찍은 경우가 정말 한 뭐, 뭐 한, 한 오십 판이나 될까? 하여튼 많지 않아요. 이거를 많지 않아요. 근데 왜 그러냐면 세 가지 이유를 제가 찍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첫째는 이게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적 영웅을 때리면 이제 공격력이 막 올라가는 식인데, 한, 한 제 경험상 스택을 백 번, 그러니까 적 영웅을 백 번 정도 때리면 그때는, 음, 그때는 이제 좀 약간 히드라 같다라는 느낌이 있고, 한 이백 번쯤 때려야, 때려야, 어, 이제는 좀 얘가, 얘가 원딜로서 역할은 하겠다라는 정도로 딜이 나갑니다. 제가 그 자가라면서 이 스택을 이백 번을 찍은 적이 이 한 삼천 판도 넘게 하면서 한, 한 손에 꼽아요. 한, 한 다섯 번도 안 돼요. 예, 그 정도로 굉장히 희소하게 그렇게, 그렇게 많이 때릴 수가 있고, 나머지는 정말 스택이 안 쌓입니다. 그래서 사실 한 백 번쯤 넘어갈 때쯤이면 이미 뭐 승부가 나 있어요. 적 성체가 다 터져 있다든지 우리 쪽 성체가 다 터져 있다든지 게임이 거의 끝나갑니다. 그러니까 이백 번 쌓을 판이면 뭐예요? 그냥 주구장창 게임 한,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적 영웅을 두드려 패는데, 그런 영웅이 반대편에 서 있어서 때릴 수 있었습니다. 이제 그 저기 망치 든 애 있죠. 뭐 이렐 같은 애. 거리 유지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때리면은 그렇게 되는데, 이제 그런 판이 많이 안 나와요.
효과가 그렇게 공격력이 세지 않는다 이거고, 두 번째는 이걸 이제 자가라를 이제 많이 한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말할 수 있는데, 자가라는 이 영웅 특, 영웅 자체가 본체가 딜을 넣는 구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특성은 정말 불필요해요. 자가라가 딜도 넣는, 자가라가 딜을 넣는 구조가 아닌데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는 괜한 특성을 찍으면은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, 싸울 때. 그리고 셋째, 이게 아까 이런 자가라의 특성들과 연결되는 건데, 셋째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런 어떤 초반에 사 렙 때 요런 미션식으로 이게 생겨버리면 스택을 쌓으려고 욕심이 납니다. 막 이제 이게 그 돌격병을 때려서 공격력이 늘어나는 구조가 아니고 적 영웅을 때려야 되거든요. 옛날에 레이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변에 돌격병을 처치하면은 뭐 이렇게 막 공격력이 올라간다 그런 특성이 옛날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돌격병을 막 죽여서 없애면 되는데, 얘는 적 영웅을 때려야 돼요. 근데 뭐 자가라가 뭐 사거리가 뭐 그렇게 깁니까? 그리고 도주기가 없어요, 결정적으로 자가라가. 그렇기 때문에 스택 쌓으려고 괜히 앞에 나서가지고 무리하다가 이제 암살자한테 한 번 걸려서 죽고 그렇게 됩니다. 정말 이제 자가라와 가장 반대되는 죽음을 유도하는 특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네. 그러니까 첫째, 효과가 별로고, 둘째, 자가라가 딜 넣는 구조가 아니라서 그래서 또 불필요하고, 셋째는 이게 죽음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다 라는 면에서 절대 찍으면 안 됩니다. 사 렙 때 세 번째 특성. 그럼 아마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. 이게 그러면 뭐 찍냐, 사 렙 때. 그 두 번째 있죠? 세 발씩 나가는 거. 그걸 찍어야 돼요. 자가라는 그 이제 일 렙 때, 일 렙 때 감염을 찍는다는 전제가 있는데, 일 렙 때 감염을 찍으면 이 렙 때는 요 세 발씩 나가는 걸 찍어야 돼요. 이게 두 개가 연계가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자가라가 적 돌격병이라든지 성체라든지 이런 성벽, 성벽 이런 거를 막 때리면은 공성을 했, 공성을, 공성을 했다라는 그 이제 실적, 그 딜이 올라가, 그 실적이 올라갑니다. 그러면은 그게 쌓이면은 적 우리 돌격병이 세지는 그런 특성이거든요, 감염이. 그러다 보니까 이 세 발씩 나가는 걸로 계속 쉬지 않고 때려야 돼요. 그러니까 아까 사 렙 때 삼, 세 번째 특성은 적 영웅을 때려야지 내가 세지는 거라면, 요거는 그냥 계속 때리고 있으면 다 같이 세지는 거예요. 근데 자가라 말했죠. 본체가 딜 넣는 구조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결국에 돌격병이 세지는 게 내가 세지는 거예요.
그래서 저는 보통 요렇게 갑니다. 감염 가고 세 발씩 나가는 거 가고, 여기까지만 하면은 이제 뭐 안 죽으면 돼요. 어. 안 죽으면 되는데 쉽지 않네. 아무튼 다음에도 또 자가라 관련된 영상을 또 정리해서 올릴 테니까 자, 우리 다 같이 자가라 하시고 히오스 합시다. 안녕.